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 우피입니다. 네, 6월 7일 두산전이고요. 9대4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일단 3연패를 탈출을 했고 어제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사실 좀 마음을 편하게 먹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릴 정도로 사실은 좀 많이 어려웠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진짜 승리에 대한 전 절실함 진짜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다행이고 올해가 뭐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지점에서 안 무너지고 그래도 어찌저찌 버티고 있는 게 참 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죠. 근데 어찌됐건 작년보다는 더 잘 버티고 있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더하기 5로 복구를 했고 공동 3위로 다시 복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저쩌다고 제가 말을 함부로 하기는 좀 조심스러운 것 같고요. 내일 경기가 어떻게 될지 아니면 앞으로 우리 팀이 또 오늘 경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또 반등을 할지 아니면 조금 더 어려운 시간이 계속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그냥 조금 어려울 때는 저도 그렇고 팬분들도 그렇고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좋을 때는 또 좋게 열심히 응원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고 저는 사실 <laughs> 오늘 경기 시작하고 한 이민 1회 초 정도 보다가 좀 잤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한태양 선수, 장두성 선수가 3루타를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눈 비비고 있으니까 전준우 선수가 홈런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약간 미신이지만 야구가 안 될 때는 좀 내가 좀 야구를 멀리하는 것도 진짜 방법이겠다. 그러니까 참 우연의 일치인데 묘하게도 제가 자고 있으니까 점수가 나다가 또 자다가 일어나니까 또 임혜성 선수가 점수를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저의 영향은 아예 없지만 그냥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마인드 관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팬으로서 좀 그런 조금 야구를 멀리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경기였고, 오늘 경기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시 그 분위기가 많이 죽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죽어있는 분위기를 살리는 데는 장타가 역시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3회 초에 넉점을 냈는데 한태양, 장두성이 연속 3루타가 나오면서 좀 죽어있던 분위기를 많이 깨운 것 같고, 특히 한태양 선수가 3루타로 살아나가면서 좀 팀을 깨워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태양 선수가 뭐 좋은 활약도 있었고 수비에 좀 아쉬운 점도 있었고 병살타도 있고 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한태양 선수가 어제부터 선발에 들어오면서 팀에 좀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뿌듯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5월 15일 기아전에서 2루타 치는 거 보고 한태양 선수에 대한 전격 지지 선언을 오피셜하게 했었는데 그 뒤로 이제 활약을 해요. 굉장히 기쁜 마음이고, 네, 그래서 제가 한태양 선수 마킹을 파놓는데 지금 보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또 장두성 선수도 조금 이제 어려운 시기가 있었다가 다시 오늘 2안타 치면서 좀 올라오고 있고, 또 그러니까 장두성 선수가 다시 좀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보면은 5월 29일부터 5경기, 4경기 연속 무안타, 그러니까 8, 13타수 무안타로 좀 부진을 하다가 6월 4일부터 다시 조금 올라오면서, 다시 올라오면서 6안타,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17타수 5안타, 6안타로 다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모든 선수들이 주전으로 안 뛰다가 주전으로 들어와서 좀 뛰다 보면은 당연히 전력 분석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좀 체력적인 것도 힘든 게 오고 하다 보니까 내려가는 시기가 오는데, 결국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이 선수가 주전으로 발돋움을 하느냐 아니면 다시 백업의 위치로 돌아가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장두성 선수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을 하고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준우 선수가 2점 홈런을 때려내면서 특히 잠실을 밀어서 넘기면서 3회 초에 넉점을 만들었고, 결국은 3루타 2개 그리고 홈런 1개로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오면서 오늘 9득점이라 많은 득점도 할 수가 있었고, 또 이민석 선수도 비록 4회 말에 석점을 주긴 했지만 또 승리 투수가 되면서 또 뒤에 불펜 투수도 잘 막아줬고, 그러면서 우리 팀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보면서 오늘 경기에서 아 이제 됐다, 그러니까 이제 승리를 하겠다고 좀 느꼈던 순간은 개인적으로 6회 초인데 석점을 추격을 당했어요. 4회 말에 석점을 추격 당해가지고 조금 이제 긴장이 되는 상황이 이어졌죠. 왜냐면 한 점 차니까. 예, 그래서 일단 이민석 선수를 5회 초까지, 5회 말까지 던지고 빨리 내렸어요. 투구수의 여유가 있는데, 왜냐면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니까. 그리고 5회를 한 점 차로 아슬아슬한 리드로 이제 마치게 되는데 도망가는 점수가 절실했죠. 이민석 선수가 5회 말까지 던지고 내려갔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3회에 넉점 내고 4회 5회 도망을 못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어려운 상황, 특히 한 점 차 리드는 사실은 굉장히 불안하고 어제 또 두산이 홈런 많이 쳤으니까요. 그런데 6회 초 2사에서 손호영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 손성빈 선수 타석 때 2구째 공이 흐르니까 이제 2루로 진루를 했고요. 그리고 원볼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에 손성빈 선수가 떨어지는 공을 약간 엎어지면서 자세가 맞춰가지고 좌전 적시타를 만들어내면서 6대4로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었어요. 저는 이 도망가는 점수가 나오면서 오늘 좀 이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 게, 물론 두 점 차도 어려운 리드인 건 맞는데 우리가 오늘은 필승조를 다 쓸 수 있는 경기였고, 그리고 일단 정철원 선수, 김형준 선수가 여유가 있는 날이기도 했고, 뭐 오늘 같은 경기는 사실 지금 3연패기도 하고 너무 흐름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였거든요. 근데 두 점 차 리드라면은 우리 팀이 그래도 필승조는 제법 좋은 투수들이기 때문에 두 점 리드는 우리가 투수들을 총동원을 한 막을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손성빈 선수의 적시타를 보고 아 됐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손성빈 선수의 적시타이기 때문에 더 반가운 것도 있었어요. 왜냐면은 유강남 선수가 지금 되게 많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데, 손성빈 선수가 결국은 이 방망이에 좀 거들어줘야지 이런 또 유강남 선수도 지금 사이클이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참 좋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 다음에 분위기가 좀 올라가겠다라고 느낀 순간이 또 있었는데 7회 초에 두 점을 추가로 또 도망을 가고 이어지는 무사 1, 2루에서 전준우 선수가 병살을 때리면서 2사 3루로 이제 찬스가 무산이 될 위기에 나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더 점수를 못 냈어도 경기는 8대4로 이겼을 거긴 해요. 왜냐면 우리 팀의 필승조가 단단하게 막아주기 때문에. 근데 오늘 경기로 인해 가지고 우리 팀이 안 좋은 흐름에서 좀 좋은 흐름으로 이제 전환이 되려고 하면 이런 병살타로 위기가 끝나는 것보다는 저 상황에서 점수가 조금 더 들어와야지 조금 찝찝한 게 없잖아요. 근데 이런 좀 갑분싸 상황에서 갑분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호준 선수가 적시타를 쳐주면서 이 병살타로 나왔던 안 좋은 분위기를 좀 없애주고 그리고 이 내일 경기까지도 좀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안타가 나왔습니다. 특히 우리 팀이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 왔던 것이 결국은 5월 달에 상승세를 이끌던 두 선수, 그러니까 유격수 전민재, 포수 유관암 선수가 본인들의 어떤 평균 성적에 훨씬 상회하는 대활약을 하면서 타격에서 굉장히 역할을 해주면서 우리 팀이 좀 상승을 한 것도 분명히 지분이 크거든요. 근데 그 두 선수가 이제 체력적으로 지쳐가면서 성적이 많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가 결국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 백업 선수들인 손성빈, 이호준 선수가 오늘 또 타격에 좋은 활약을 해줬다는 것이 앞으로 그 두 선수에 대한 부담을 조금 줄여주는 것도 분명히 이제 할 수가 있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결국은 야구는 시즌이 길고 한 명이서 하는 스포츠가 아니고 팀 스포츠니까 결국은 기존의 선수들이 내려올 때 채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근데 김태형 감독이 그거를 잘 사실 하는 타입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결국은 결과로 증명이 되면서 이러면은 김태형 감독도 조금 피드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파트로 제가 좀 생각해보면 오늘 물론 에라가 두 개 끼었고 했지만 결국은 이제 경기가 타이트할 때는 호수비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좀 리드를 지켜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야구는 수비와 특히 선발 투수 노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물론 선발 투수는 이민석 선수도 오늘 5이닝 4실점이고 나균안 선수도 5이닝 4실점은 똑같은데, 근데 이제 타선 지원을 뭐 받은 거는 물론 행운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똑같은 4실점인데 느낌이 조금 다르긴 했어요. 네, 이게 홈런으로 점수를 주는 거하고 좀 차이점이 있긴 했는데 어찌됐건 수비에서 오늘 좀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게 좀 얘기하고 싶어요. 5회 말에 1루수 고승민 선수가 이 좋은 수비로 이 첫 타자를 잡아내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 수비가 굉장히 컸습니다. 이게 만약에 빠져나갔으면 2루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겨우 이제 한 점 차 리드를 잡고 있는데 이민석 선수가 5회 선두 타자 2루타로 내보냈다 이러면 이민석 선수가 5회를 다 채우지도 못했을 것이고 오늘 경기의 중요성을 생각해봤을 때 그러면 불펜이 최준용 선수가 5회부터 올라왔다. 이래 되면은 굉장히 힘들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 고승민 선수가 잡아주면서 그런 상황이 다 막아냈고, 그 다음에 6회 말에 이호준 선수도 또 이 좋은 수비를 하면서 중전안타를 막아내면서 또 최준용 선수의 어깨를 가볍게 해줬고, 결국은 이런 수비에서 막아주면서 최준용 선수가 오늘도 또 멀티이닝을 소화를 했는데, 물론 멀티이닝을 소화하는 게 좋진 않지만 어찌됐든 오늘 경기를 잡을 수 있는데 굉장히 또 큰 수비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보면은 8회 말에도 이때는 이제 점수차가 물론 여유가 있긴 했는데 오늘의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수비가 또 박승욱 선수가 1루에 대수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호수비를 또 해주면서 잘 막아줬어요. 박승욱 선수는 유격수로만 안 나오면 좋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단 주전으로 나오는 팀이 될 때 박승욱 선수가 우리 팀이 좋아졌다는 이것이고, 그 다음에 유격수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또 건실한 선수거든요. 그래서 박승욱 선수는 물론 이제 좀 아쉬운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막 비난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본인의 역할, 본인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주어준다면, 해준다면 충분히 자기 몫을 해주는 선수고 무엇보다 굉장히 성실한 선수니까요. 그래서 박승욱 선수가 또 이렇게 좀 다른 선수들을 또 체력을 아끼게 해준 역할을 또 해준 것 같고, 그리고 반대로 또 아쉬운 수비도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우리가 6회 한 점 7회 석점 내면서 5점 차로 벌려놓은 상황에서 에라들이 나오면서 그나마 좀 큰 데미지가 오진 않았다는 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7회 말 2사 후에 또 한태양 선수가 2루 포구 실책이 있었고, 사실 이 타구는 굉장히 평범한 2루 땅볼이었는데 이런 건 사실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태양 선수가 어제부터 잘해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야지 본인도 좀 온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9회 말에도 손호영 선수가 또 악송구가 나오고 송구 자체가 안 좋기도 했지만 또 박승욱 선수가 포구를 해주면 더 좋았겠지만, 그냥 이 수비는 일단 손호영 선수가 못 던진 게 지분이 9할이고, 그 다음에 박승욱 선수가 아니고 전문 1루수였으면 이거 잡았을 것 같아요. 근데 박승욱 선수가 전문 1루수는 아니니까 급작스러운 바운드나 이런 거에 아무래도 조금 뭐 디테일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뭐 이런 아쉬운 수비들이 있었습니다만 어찌됐건 더 흔들리지 않고 경기를 잘 마무리 또 한 건 다행인 것 같고요. 물론 김원중 선수의 투구수가 좀 늘어난 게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잡았으면 되게 쉽게 갔을 건데, 그래도 크리티컬한 뭐 상황으로 안 가고 잘 이겨낸 거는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민석 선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 시즌 2승을 거뒀습니다. 5이닝 7피안타 4실점 2 4 4 9 4 3진 투구수 69개인데 투구수를 69개만 던지고 내린 거에 대해서 어제도 사실 또 나균안 선수를 빨리 내렸지만 좀 아쉬움은 물론 있죠. 근데 저는 납득이 되는 거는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라서 6회에 냈다가 만약에 또 주자를 깔아놓고 한다면 오늘 경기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6회 초 그리고 6회 말에 되는 상황에서 우리 2점 리드였잖아요. 근데 2점 리드는 굉장히 살얼음판 리드이기 때문에 조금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 확실한 계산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고, 만약에 오늘 경기를 놓쳤다고 한다면 우리가 진짜 다시 올라가기가 너무나 어려워지는 상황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불펜이 무리를 해서라도 잡아야 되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아마 그 김태형 감독님도 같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아쉽긴 하지만은 좀 저는 맞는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민석 선수도 후에 인터뷰에서 오늘 뭐 던진지도 모를 정도로 쌩쌩했다고 표현을 하는데, 근데 또 6회에 올라왔다가 만약에 또 선두 타자 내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됐다고 하면 바로 살얼음판이고 진짜 어찌 될지 모르는 경기가 되니까 오늘 경기만큼은 우리 상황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되는 상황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고 어찌됐든 이민석 선수가 선발 자리에서 지금 자리를 굉장히 잡았죠. 이제는 잡았기 때문에 어쩌다 보니까 지금 선발 투수 중에서 감보와 이민석 선수만 믿음직한 상황이 돼버렸는데 어찌됐건 이런 성장을 지켜본 건 너무나 즐거운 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민석 선수가 상무에 지원했다는 얘기가 있고 그게 거의 뭐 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뭐 군대 문제는 제가 뭐 뒤에 또 기사가 나오고 하면 좀 더 얘기하겠지만 일단은 뭐 아시안게임 가가지고 그런 금메달을 따는 시나리오도 있겠으나 그건 불확실한 시나리오니까 좀 아쉬워도 군대를 계획대로 갈 수 있을 때 갔다 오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특히 김진욱 선수 사례가 우리가 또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군대 문제는 제가 기사가 나오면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하겠지만은 그냥 상무를 만약에 가기로 지금 결정을 했다면 좀 아쉬워도 그냥 계획대로 갔다 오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아직 이민석 선수도 한참 어리고요. 군대 갔다 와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군대에서 상무를 가게 된다면 조금 또 본인한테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서면 가장 좋겠죠. 그렇고 그리고 다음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앞에 잠깐 얘기했지만 많이 지쳐있던 전민재, 유강남 선수를 경기 초반에 빠르게 교체를 하면서 들어온 이호준, 손성빈 선수가 팀 전체에 좀 활력을 불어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은 두 선수가 타격에서도 2타점을 만들어줬고 수비에서도 좋은 활약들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보수적인 성향의 김태형 감독의 용병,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 기용을 바꿔놓으려면은 결국 이런 간헐적으로 찾아오는 작은 변화의 기회에 이 선수를 잘해줘야 돼요. 근데 오늘 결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러면은 김태형 감독도 더 이상 외면을 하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렇고 일단 전민재 선수는 3회 초에 오른쪽 눈에 좀 불편함을 느끼면서 그 맞았던 부위에 좀 이제 교체가 됐는데 일단은 이런 것도 저는 제 생각에는 그냥 제 생각이지만 어찌됐건 지금 몸이 안 좋은 상태잖아요. 그리고 눈 저런 게 회복이 되려면 사람이 일단 좀 안 피곤해야지 저런 것들이 빨리 그런 출혈이 있는 그런 눈이 불편하고 이런 부분들도 빨리 회복이 되고 할 건데 너무 전민재 선수가 진짜 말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일 정도니까 당연히 이제 오른쪽 눈이 불편한 것도 빨리 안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휴식도 주고 좀 밥도 많이 먹고 하면서 조금 지쳐있는 몸을 추스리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보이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렇고 유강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불편함은 아니고 일단 리드 부분에서 김태형 감독이 대놓고 좀 아쉬운 점 표출을 하면서 빼고 나서 또 강하게 지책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뭐 어찌됐건 빠르게 교체가 되면서 저는 오늘 선발 포수로 손성빈 선수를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너무 좀 정보근 선수가 빠지고 나서 좀 못 쉬고 있었기 때문에 어찌됐건 빨리 빠지면서 좀 우리 팀도 이길 수 있었게 진행이 됐고 손성빈 선수에 대한 기용의 폭이 좀 더 넓어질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좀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정보근 선수가 오늘도 퓨처스에 나와가지고 안타도 때리고 했는데 정보근 선수가 콜업이 되면은 3포수로 갈지 손성빈 선수를 내릴지 유강남 선수를 내리진 않을 것이고요. 설마? 설마? 그래서 손성빈 선수가 조금 더 기회를 받으면 좋겠다는 건 저의 개인적인 소망인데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진행되는 거 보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어찌됐건 이런 변화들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7회 말에는 이제 고승민 선수가 1루를 보다가 왼쪽 무릎이 불편해서 이제 보호 차원에서 1루수를 박수영 선수로 바꿔줬는데 고승민 선수가 무릎이 계속 안 좋은 상황에서 경기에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고승민 선수를 좀 쉬게 해주면 좋은데 지금 팀 상황이 고승민 선수까지 빠지고 오늘 3안타 치고 2타점 올렸으니까 고승민 선수가 빠지면 또 팀이 안 돌아가기는 해요. 그래서 결국 고승민 선수한테 지명타자 자리라도 주려고 하면은 좌준우 우빅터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참 어렵지만은 어찌됐건 뭐 오늘 박용 선수도 그렇고 좀 다른 선수들이 좀 몸이 힘든 선수들을 도와주면서 팀이 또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좋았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쳐있는 선수들의 몫을 이 체력이 쌩쌩한 선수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런 것들 메꿔주는 것들이 저는 좋게 봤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 정도로 좀 중요 포인트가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불펜은 최준용 선수가 나와가지고 1.2이닝 동안 20개, 정현수 선수가 1.1이닝 동안 24개, 김원중 선수가 1이닝 동안 21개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정현수 선수나 최준용 선수를 뛴 건 좀 아쉽죠. 그렇긴 한데 오늘 경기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을 토로하기에는 너무 좀 배부른 소리였던 것 같고, 그나마 다행인 건 정철원 선수를 오늘 연투를 안 썼다는 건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불안했던 게 그 8회에 당연히 정철원 선수가 쓸 줄 알았거든요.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나오고 오늘 안 썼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경기에는 정철원 선수가 또 연투가 아니니까 아마 쌩쌩한 공을 던질 것이고, 그러니까 내일은 감보아 선수니까 best of best를 생각한다면은 감보아 7이닝, 정철원, 김원중 이렇게 끝내는 게 제일 좋겠죠. 오늘 김원중 선수가 많이 던지긴 했는데 21개. 그래도 워낙 5일을 쉬었기 때문에 뭐 내일도 나와야죠. 내일도 나오는 게 맞습니다. 맞고, 제일 좋으면 이제 그 7보아, 8원, 철원, 9원중 가는 건데 감보아 선수가 6이닝 정도를 던져준다고 하면은 조금 이제 애매해집니다. 사실 최준용, 정현수 선수는 안 나오는 게 맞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김태형 감독님은 상황이 되면은 최준용 선수는 내일도 등판을 시킬 확률이 높은 것 같고, 근데 제일 불안한 게 지금 김진혁 선수가 오늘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 경기에서도 이기는 상황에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굉장한 무서움이 있는데, 근데 또 김광현, 송재환 선수가 30개, 36개 던지는 바람에 이틀을 쉬어도 조금 무리가 되긴 하지만은 아마 상황이 되면 안 쓰진 않을 거예요. 근데 베스트는 감보아 선수가 7이닝 던져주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연스럽게 내일 이제 선발 매치업까지 넘어가게 되는데 감보아 선수 대 곽빈 선수고, 곽빈 선수는 이제 돌아와가지고 두 번째 등판을 하게 됩니다. 첫 등판 때는 안 좋았습니다. 3이닝 동안 30점을 했는데 워낙 뭐 기본 실력이 있는 선수니까 곽빈 선수가 첫 경기에서는 좀 0점 조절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내일 경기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팀이 절실한 상황이니까 오늘의 절실함 잊지 말고 진짜 절실하게 공략을 해내야 되고, 감보아 선수는 주 2회 등판을 하게 됐는데 내일 경기에서 감보아 선수가 잘해준다면 이제 진짜 그래도 팀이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계기가 마련이 되겠죠. 그래서 감보아 선수가 또 잠실이기 때문에 빠른 볼 투수로 좀 부담을 덜하게 던질 수도 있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경기도 우리가 차분하게 응원을 하면서 또 좋은 결과를 바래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얘기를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정말 귀중한 승리 소식을 전해드려 참 다행스럽고, 그 오늘 해설이 정우영 캐스터하고 이순철 해설위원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약간 이순철 위원이 해설을 할 때 진 기억이 없어가지고 약간 찾아보려고 하다가 스레드에서 그 클래비 8582님께서 이걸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 나무위키의 기록을 보시고 이 엑셀에다가 표로 정리를 해주셨는데 진 기억이 없는 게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승률 8할은 되는 것 같다고 이제 딱 어림짐작을 했는데 실제로 정리를 해보시니까 그 정우영 캐스터와 이순철 위원의 조합이 올 시즌 6승 1무 1패예요. 유일한 패는 그 대전 한화전 박세웅 선수 등판 경기였습니다. 승률이 85.72%예요. 승률 8할이 넘었죠. 8할 오픈이 되는 건데 이게 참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표본이 지금 이 정도면 우연이라고 보기 좀 어렵거든요. 6승 1무 1패니까 정우영 이순철 조합이 그러면 표본이 8경기잖아요. 과연 정우영 이순철 조합의 승리 공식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은 우연이라고 <laughs> 치부하기에는 뭔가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순철 위원께서 우리 팀 어린 선수를 되게 이뻐하는 게 눈에 보이죠. 그러니까 물론 기본적으로 어린 선수를 되게 애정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약간 이게 좀 아니겠지만 무슨 우리 팀 경기하면 따로 무슨 한마디씩 조언을 좀 해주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이순철 위원하고 이순철 위원이 맡은 경기에서는 뭔가 그동안 안 되던 것도 잘 풀리고 성적도 좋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래서 무슨 진짜 마음 같아서는 자이언츠 TV 캐스터로 모셔야, 해설위원으로 모셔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좋은데, 아무튼 오늘도 묘하게 또 위기 상황에서 정우영, 이순철 콤비가 해설을 맡아주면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우연이고 어떻게 보면 미신일 수도 있는데 이게 그런 거라도 좀 기대를 하게 되는 게 우리 팀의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어쨌든 이겨서 참 다행이고 우리 선수도 이뻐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 개인적으로는 그 정우영 캐스터님하고 약간 온라인에서 작은 약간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정우영 캐스터께서 온라인에 그런 글을 올리신 적이 있어요. 그 하이픈리라는 용어를 우리가 언제까지 쓸 것이냐, 이런 야구 용어가 우리나라 일본에서 왔다 보니까 그런 그 일본 용어, 일본 야구 용어에 대한 글을 쓰신 거에 제가 그거 보고 굉장히 공감이 돼가지고 그 스토리에 공유를 하고 약간 제 코멘트를 남겼더니 그거 보고 DM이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신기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 이거를 다 보시는구나, 스토리 공유한 거를. 그런 생각도 들었고, 네, 아무튼 오늘 참 이겨서 다행이고 내일 경기도 또 오늘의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고 좋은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 오피였고요. 재미있게 보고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Super Thanks, 멤버십 가입, Super Thanks 뭐 이런 것도 남겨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투원투지 승리를 위한 전진, 롯데 자이언츠.